비선형적 호러 어드벤처 게임 특. 초반에 나오는 퍼즐 중 주변부 아무리 샅샅이 뒤져봐야 퍼즐 푸는 방법이나 도구 안 나오는 경우 있음. 게임이 요구하는 건 눈앞에 당장 해결 가능한 미션들을 처리하면서 초반에 나왔던 퍼즐 푸는 방법은 천천히 찾아내는 거임. 이를 알게 된 유저들은 이후 진행 과정을 순서대로 수행함. 그런데 이런 게임 특 2, 숨겨진 엔딩이 있음. 순서대로 진행 과정 수행하다가 히든 엔딩에 필요한 아이템 그냥 지나치는 경우 생김. 결국 나중에 불러오기에서 다시 찾아야 함. 아이씨, 귀찮게 진짜. 그래도 이번 어둠 속의 나홀로 리메이크는 이런 점에서 편의성을 넣었습니다. 히든 엔딩에 필요한 아이템을 놓쳤을 경우 물론 그 아이템이 있던 구간을 불러오기 해야 하긴 합니다. 수동 저장도 지원하는 게임이니까 그건 쉬워요. 근데 수동 저장조차 안 했으면 당연히 게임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죠. 그런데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히든 엔딩에 필요한 선물 아이템은 어느 시점에서 획득하든 다른 회차, 다른 시점에서도 공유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챕터 2에서 필요한 아이템을 놓친 채로 그만 챕터 4까지 진행해버렸는데 그럼 챕터 2를 다시 불러온 다음 아이템을 획득하고 그 중간 구간인 챕터 2, 챕터 3를 일일이 다시 플레이한 후 챕터 4까지 진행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각 챕터별로 수동 저장을 한 경우에만 해당되는 방법입니다. 일단 현재 챕터 4까지 진행한 것을 수동 저장하고 그 다음 챕터 2를 불러오고 그 필요한 선물 아이템만 획득한 다음 챕터 3를 건너뛰고 아까 저장해뒀던 챕터 4를 다시 불러와도 선물 아이템은 획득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까 말했듯이 다른 시점, 다른 회차에서도 이 선물 아이템은 획득하면 공유되기 때문이죠. 이런 편의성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 챕터별로 수동 저장하면서 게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히든 엔딩에 필요한 아이템을 놓친다고 해도 더 빨리 시간 낭비 없이 한 번 지난 구간 최소한으로 재플레이하면서 이렇게 저도 얼론 인 더 다크 리메이크의 모든 엔딩을 최소한의 시간만 들이며 볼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껏 해왔던 크툴루 관련 게임 중 편의성도 가장 좋았고 퍼즐도 너무 과하게 쉽지도 과하게 어렵지도 않았고 무난했습니다. 전투 구간은 다소 싱거운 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가차없이 어려웠던 지구의 음지나 전투 구간이 거의 없던 콜 오브 크툴루보단 나았습니다. 어중간한 게 아니라 무난했던 게임. 그것도 크툴루 관련 게임 중에선 보기 드물게 무난하고 적당히 즐길만 했던 게임. 얼론 인 더 다크, 어둠 속의 나홀로 리메이크였습니다.